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4월 20일 일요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우선 영어에서는 요일을 먼저 쓰는데요. 그래서 Sunday, 일요일, 그리고 그 다음에 몇 월 며칠, April, 4월 20일, 이때 20을 그냥 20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요. 4월 중에 20번째 라는 의미로 꼬리에 th, 즉 the 발음을 붙여서 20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연도를 써서 두 개씩 끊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은 20, 그리고 25는 25, 즉 전체적인 의미는 Sunday, April 20th, 2025, 2025년 4월 20일 일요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햇살 좋은 봄날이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맨 앞에 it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때 it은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라고 하고요. 따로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a sunny, 이때 sunny, 햇살 좋은, 햇볕이 좋은, 날씨가 맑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spring day, 이때 spring 하면 봄, 물론 용수철 이라는 뜻도 spring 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그 어원, 유래가 똑같은데요. 용수철도 위로 솟아오르는 뉘앙스, 그리고 봄에도 새싹이 땅으로부터 위로 솟아오르는 계절, 그래서 spring은 봄, 그리고 용수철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spring day, 봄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It's a sunny spring day, 햇살 좋은 봄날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자연을 즐기고 싶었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I, 나는 wanted, 이때 꼬리에 ed를 빼고 want, 뭐뭐를 원하다. 그런데 그 뒤에 to를 써서 want to 하면 뭐뭐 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want 꼬리에 ed를 붙여서 규칙적인 과거 시제를 만들었습니다. 즉 wanted to 뭐뭐 하고 싶었다. 뭐뭐 하기를 원했다. 그리고 to 다음엔 동사 원형을 써서 enjoy 즐기다. 즉 wanted to enjoy 즐기고 싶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nature 자연을, nature 하면 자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wanted to enjoy nature, 자연을 즐기고 싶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자주 가는 등산로에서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전치사 on, 뭐뭐 위에서, 그리고 go to 하면 자주 가는 이라는 이 한 덩어리가 형용사로 쓰여서 뒤에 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맨 뒤에 있는 trail 하면 등산로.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on a go-to trail, 자주 가는 등산로에서 친구와 하이킹을 하려고. To, 이때 to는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하여. 이때도 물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Go hiking 하면 하이킹 가다 또는 하이킹을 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 go hiking, 하이킹을 하려고. With, 이때 with는 누구와 함께 라는 전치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하이킹은 뜻이 가벼운, 비교적 가벼운 등산을 하이킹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With my friend, 나의 친구와 함께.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to go hiking with my friend, 친구와 하이킹을 하려고.
가벼운 운동복을 꺼냈다. I, 나는 took out. 이때 took는 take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ake out 하면 뭔가를 안에서 밖으로 꺼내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즉 took out 꺼냈다. My 나의 light 이때 light 하면 가벼운, 그리고 sportswear 이때 sportswear 하면 운동복을, 그래서 my light sportswear 나의 가벼운 운동복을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took out my light sportswear 가벼운 운동복을 꺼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물과 간식거리도 챙겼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I, 나는 packed 이때 꼬리에 ed를 빼고 pack 하면 물건이나 짐 등을 챙겨 넣다, 가방 안에 꾸려 넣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water, 물, and 그리고 snacks 이때 맨 끝에 있는 snacks 하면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요기할 수 있는 간식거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packed water and snacks 물과 간식거리도 챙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맑은 공기와 경치를 즐기고 we, 우리는, 즉 나와 친구는 enjoyed 좀 전에 설명해 드린 단어 enjoy 하면 즐기다, 그리고 꼬리에 ed를 붙여서 우리는 즐겼다. The fresh air 이때 fresh air 하면 신선한 공기 또는 맑은 공기, and 그리고 view 이때 view 하면 경치, 풍경, 전망 이러한 뜻을 가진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e enjoyed the fresh air and view 맑은 공기와 경치를 즐기고 이번 문장은 하이킹을 마친 후에 after, 이때 after 하면 전치사로 뭐뭐를 한 후에, 그리고 hiking, 그래서 하이킹을 마친 후에 라고 해서 finish 이런 단어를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곧바로 after 다음에 hiking이라는 명사를 써서 after hiking, 하이킹을 끝낸 후에, 마친 후에 막걸리와 파전을 먹었다. We, 우리는, 즉 나와 친구는 ate, 이때 ate는 eat, 먹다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e ate, 우리는 먹었다. 막걸리 and 파전. 이때 막걸리를 그대로 단어 그대로 표현을 했는데요. 만약에 외국인에게 막걸리를 설명하고자 할 때는 Korean rice wine 또는 Korean traditional wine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있는 파전을 외국인에게 설명하고 싶다. 그러면 Korean pancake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e ate 막걸리 and 파전. 막걸리와 파전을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2025년 4월 20일 일요일 Sunday, April 20th, 2025. Sunday, April 20th, 2025. Sunday, April 20th, 2025. 햇살 좋은 봄날이다. It's a sunny spring day. It's a sunny spring day. It's a sunny spring day. 자연을 즐기고 싶었다. I wanted to enjoy nature. I wanted to enjoy nature. I wanted to enjoy nature.
자주 가는 등산로에서 on a go-to trail, on a go-to trail, on a go-to trail. 친구와 하이킹을 하려고 to go hiking with my friend, to go hiking with my friend, to go hiking with my friend. 가벼운 운동복을 꺼냈다. I took out my light sportswear. I took out my light sportswear. I took out my light sportswear. 물과 간식거리도 챙겼다. I packed water and snacks. I packed water and snacks. I packed water and snacks. 맑은 공기와 경치를 즐기고 We enjoyed the fresh air and view. We enjoyed the fresh air and view. We enjoyed the fresh air and view. 하이킹을 마친 후에 after hiking, after hiking, after hiking. 막걸리와 파전을 먹었다. We ate makgeolli and 파전. We ate makgeolli and 파전. We ate makgeolli and 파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